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존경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동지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이런 당입니다. 오늘 저 끝이 안 보입니다, 여러분. 엄청난 인원이 오셨네요. 엄청난 인원이. 이 여세를 몰아서 삼 일, 삼월 일일 날은 천만의 애국우파 국민들이 모여서 문재인을 끌어내자. 동지 여러분, 문재인의 끝이 보입니다. 그들의 악랄함과 그들의 편협함과 악질적인 토착 빨갱이 세력들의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무슨 죄를 지어서 이미 석방을 하고 복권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세 번의 겨울 동안 차디찬 깜방에서 생일을 보내야 되는 이 인간들이, 이 토착 빨갱이의 인간들이 인간이기를 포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체제 싸움을 이제 해야 됩니다. 용기 없고 투쟁하지 못하고 비굴한 보수가 아니라 당당하게 체제 싸움을 통해서 무너져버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그 투쟁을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하자. 이제는 국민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동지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신을 잃어버린 대구 경북 티케이 한석도 빨갱이 세력이라 비겁한 보수당에 한석도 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완벽하게 자유우파의 대표들이, 우리 공화당의 후보들이 티케이의 전석을 차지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민심이고 이것이 천심입니다. 나라가 다 망하고 종북 좌파 세력들이 나라를 이 지경까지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비굴하게 정치공학적으로 국회의원 몇 사람 거래하고 있는 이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자유우파 국민과 함께 이 불의의 세력을 몰아내고 거짓의 산을 무너뜨리고 당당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겠습니다. 여러분, 동지들, 이제 이제 우리의 승리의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동지들께서 피와 땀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공화당의 승리의 그날을 위하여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당당하게 그들이 두려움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공화당답게 당당하게 투쟁하자. 탄핵 무효, 즉각 석방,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 동지들의 힘으로, 자유우파의 힘으로 이 토착 빨갱이 세력들 몰아내자.
동지들, 광화문으로 갑시다. 광화문에 또 많은 우리 동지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 지난주보다 배가 나왔어요. 배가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
제가 오늘 처음 행진해보는 거라서 동지분들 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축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잠깐만 지나갈게요.